비가 온다 오늘은.
청설모 뛰어난다. 저거 하지 않았나?
조금 있긴 있어. 오케이. 응. 미국 왔는데 처음으로 비 온다. 근데 비 오는 날씨가 나쁘진 않네. 안 추워, 괜찮아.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운데? 초, 초가을에.
날씨
아니다. 봄비, 봄비 느낌이야. 봄비 느낌.
봄비 느낌.
응. 가을이 아니야.
오늘은 포틀랜드 다운타운 갈 예정. 이렇게 근사한 차 우리 뭐 대접해 주는 거야?
회장님 차.
어, 오케이.
좋죠.
아니 이천칠 년도에 이게 있었다고?
이천칠 년도.
어, 씨. 뒤에 안 좁아?
아, 괜찮아.
괜찮아요?
응.
네.
와.
스캔들인가 캔디인가? 그거 되게 유명하대요.
아, 아 그래.
아.
네.
오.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네, 포틀랜드 거로 몰라요. 그 약간 그렇대요.
여기 힙하구나 이 나라 진짜.
네.
아.
약간 갤러리아 이런 데 입점해 있는 나무하고.
모두 다 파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 학교 애들이 제일 많이 오는 피자집 펍. 네, 거죠.
어.
오렌코에서. 그래서 오렌코가 상권이 괜찮다.
좋구나.
네, 힐스보로에서는. 그래서 여기가 쫙 물들면 되게 이뻐요, 가을에.
음, 그러겠다.
학원이라 생각하는 게 더 맞아요.
음, 프로 에어 아카데미. 오, 뭐야, 일로 가? <laughs> 와, 처음 들어본다 이런데. 아, 비행기 시뮬레이터.
네. 지금 저 다 화면 하얗죠?
어.
저게 지금 구름 안에 들어간 거 연습하는 거예요.
아, 대박.
네. 그래서 구름 안에 들어가면 밖에 안 보이잖아요.
음, 음.
오로지 계기판들만 보고 비행을 하는 거예요.
아, 오, 좋다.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자가용 조종사를 따고 그 다음 레벨이
아, 메인터넌스 고치는 곳이고.
네.
이야.
비행기들 정비사들이 고치고 있는 거고.
오, 우와, 진짜 신기하다.
보시면 다 뜯어놨거든요. 지금 엔진도 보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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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그래서 정비하고 점검하고 그러는 데요.
우리가 요런 비행기 타려고 그랬던 거야? 만약에 타면?
화면은 가운데 거.
요 가운데 거.
네, 이거 멀티. 제가 베프예요. 맨, 맨날 같이 골프 치고 같이 놀고.
아, 진짜? 아까 그분?
네.
아. 이런 게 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거야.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에 생년월일이 나와 있어요.
우와.
여기 어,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보셔서 저기 왼쪽 거 보시면은 이 비행기 이게 약간 그 출생신고서거든요.
응. 응, 응, 응.
보시면은 천구백팔십 년 보이세요? 왼쪽 밑에 Date of Issuance 구월 삼십일 천구백팔십.
응, 응, 응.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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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 보여, 보여, 보여. 오.
네.
이 고물 비행기가 너무 잘 날아요.
우와, 대박이다.
예, 예.
진짜?
그래서 지금 이게 락 걸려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오, 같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비행기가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지.
올라가죠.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이거 좌회전, 우회전.
어, 내려가는 거고.
근데 이제 동시에 이제 rudder라고 해서 밟아줘요.
음. 아, 발도 있구나.
이게 밟으면은 지금 뒤에 바퀴 줘 보세요. 이게, 이게 흔들려요.
오, 뭐야, 뭐야.
그래서 이 발이 요 yawing이라고 하거든요.
아, 아, 아.
요거를 관장하는 거고, 이거를 보시면은 이 날개 보세요.
응. 응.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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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개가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음.
근데 이 날개들이 반대로 움직여요. 얘가 올라가면은 얘가 반대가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아. 어.
그래서 이거가 롤링 모먼트.
아, 롤링 모드.
예, 그 다음에 이거 땡기고 올리고 하면은 지금 위에 이거 엘리베이터가 들리죠.
음, 음, 음.
그게 피칭 모먼트.
아.
그래서 이 세 개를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하는 가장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훈련기 세스나 백칠십이, 백칠십이.
훈련기. 세스나. 아, 써있구나.
백칠십이, 예, 세스나 백칠십이. 보시면은 아까 그거보다 확실히 넓고, 예, 뒤에 이제 이인석도 있고, 예.
오, 그렇네. 뒷자리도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그냥 대충 한 명 이쪽 앉으고 한 명 이쪽.
어, 신기하다.
예, 그래서 어, 요거 빼도 되니까 한번 기본 자세는 비행은 무조건 양손으로 해야 돼요. 한, 야, 이게 양손이 아니라 한 손은 왼쪽은 거기, 한 손은 스로틀.
양손으로.
계속 파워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아.
예, 그게 기본 자세.
저기 잡아봐.
잡아요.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 떠.
올라가고. 내려가자.
<laughs> 예, 아, 좌회전, 좌회전.
내려가고. 좌회전.
아, 좋다.
오케이.
예, 우회전.
오케이, 우회전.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해도 비행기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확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되고, 항상 뭐든지 스무스하게, 얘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그게 이제 기본이다.
아. 음. 스무스하게. 음.
예, 뭐 이런 거예요.
신기하다.
예. 근데 이거는 파이퍼라는 회사 거예요.
음, 음, 음.
회사가 달라요. 그래서 이제 그 회사 철학에 따라서 만들어진 것도 달라요. 보시면은 파이퍼는 대체로 저익기예요.
오. 오.
얘네들은 날개가 위에 있잖아.
그치?
얘네들은 날개가 밑에 있어.
아.
저익기, 고익기. 세스나 컨셉은 고익기, 얘네는 저익기. 그럼 요건 이제 멀티 엔진, 엔진 두 개.
오. 이거는 생긴 게 까리하네, 아까 그것들보다.
까리하죠. 딱 봐도 비싸 보이잖아요.
어. 어.
네. 아까보다 확실히 좋아요.
<laughs> 오, 그러네.
아. 네.
전자기기가 확실히 다르네.
네. 그 만약에 키면은 이제 그 안에 원래 필요한 조종사들이 필요한 아까 저것들이 다 이 안에 약간 올인원인 거죠.
어. 음. 음.
스킨, 로션 같이 있는 거죠.
좋다.
네.
우리가 샌디에고를 능가할 것인가.
베트남인들도 맛있고 한국인들도 좋아하는 그거.
아, 근데 여기서 포 먹으면 실패는 안 하더라.
네, 맛있어요. 자가용 비행은 백 퍼센트 비주얼 비행만 해요.
아.
야, here.
아. 미쳤는데, 비주얼? 야. 고기가, 와. 이거 여기 넣어서 먹는 거고.
네.
끝.
아니, 고추랑 맵기는 거.
어, 맛있다.
그다음에 이거 뭐 소스 같은 거 혹시 하시면은
야,
맛있어요? 국물 진하죠?
음. 야, 저번에도 이게 궁금했는데 이게 뭘까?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그지? 이게 어디 갈 때마다 주더라고.
그러니까 몰라 뭔지. 숙주만 넣어요. 숙주랑 고추 넣어요, 저.
뭐 고수 넣듯이 넣으라고 주는 것 같은데.
고수 달라 할까요?
아, 그럼 좋죠.
네. 오면 더 달라 할까요? 이 정도면 돼요?
한번 더 달라면 좋긴 한데.
더 달라 할까요? 더 달라 하죠 뭐.
음, 아,
맛있어요? 다행이다.
음.
맛있어. 진하고.
그러니까. 어, 야, 너무 맛있다. 아, 이게 맞아.
맛있다.
음. 아. 음.
그냥 분위기가 좋아.
아, 잘 먹었다.
네, 여기는 제가 제일 자주 오는 푸드트럭 바운더리. 그래서 여기 진짜 별의별 다 있어요.
아, 좋다.
네. 근데 요게 딱 그 포틀랜드 감성이에요. 요런 데가 많아요.
음.
이렇게 힐스보로에도 요런 데가 있고, 비버튼에도, 지금 여긴 비버튼이고, 직원들 점심시간 다 여기서 하고.
음. 진짜 없는 음식이 없네.
네, 없는 게 없.
피톡 맨션. 오, 여기가 맨션.
네, 통 맨션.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오픈?
이 뒷, 뒷골목이 예쁜 거고.
이쪽으로 와야 되나?
아, 일로 가야 돼.
오케이. 집 이쁘다.
이쪽이 문제네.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을 못하는 이유가 여기서 저기가 힐스보로거든요.
음.
저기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와야 돼요.
음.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막혀 있잖아요.
아, 씨. 하나 보이네.
네. 이렇게 약간 되게 그냥 럭셔리하게 돼 있나 봐요.
음.
가구들도 럭셔리하고.
내려다보고
네.
고층 빌딩보다 높은 데 사시네.
그렇지.
와, 멋있다. 저 앞에 다운타운이야?
네, 지금 여기가 포틀랜드 다운타운이에요.
음.
뭐 설명 있으세요? 그 플릭스 버스라고 그 버스로 시애틀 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거를 저기서 타요.
많이 안 비싸네.
어, 네.
음. 됐다.
아, 어. 이 풀밭에 얘네 똥 장난 아닐 거예요.
그러겠다. 아, 좋다. 너무 평화롭다.
아이고, 좋네. 저거야, 너가 탄 거?
네, 저거.
아,
저게 저쪽으로 가요. 쭉 저게 그 저쪽으로 가면 레이크 호수이고, 그 부자 동네 저쪽이고.
음, 아, 좋다.
여기 약간 뭐
와,
여기가 우리가 말하는 맥스. 이게 오렌코 스테이션부터 맥스가 여기에 그 동 이름이거든요.
음,
얘 이름이 맥스예요. 그래서 여기에 가장 큰 대중교통이 포틀랜드는 맥스다.
아, 그래. 그 버스보다 이걸 더 많이 타고 다녀?
네, 버스보다 이건 더 많이 타요. 맥스가 잘 돼 있어서.
어, 힐스보로 가는 거네?
네, 힐스보로 가는. 오렌코 가니까 약간 요런 느낌. 보시면 다 약간 옛날 뭔가 그 느낌이잖아요.
그치?
옛날.
아, 여기 도, 골목 이쁘다.
네.
이따 저녁 되면 이쁘겠네. 구드 도넛 그거. 오, 뭐가 맛있냐?
근데 여기 특이한 게 이제 이런 특이해요. 여기도 이게 막 뭐 이런 거 모양 이상하고 막.
다 특이하고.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재미 one tool. 그러니까 약간 최연석의 초이단 느낌?
<laughs>
네. 도넛의 재해석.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돼 있고, 도넛은 여기 있고. 아, 가게 분위기 좋다. 너 뭐 먹냐 상관없으면
저 그냥 뭐, 뭐 먹을까?
맨날 달라?
네, 저 그냥. 네, 근데 이거 사진도 겸사겸사해서 요건 하나 하시죠.
필, 필 가는 대로? 아, 난 좋아.
이거 하고. 아, 열다 좋다. 보세요.
구드 도넛 사수.
볼까요? 이렇게 나오게?
찍어자.
찍어줘.
<laughs> 썸타운. Thank you. 포틀랜드의 근본 커피집. 있어? 예.
자.
스텀타운.
핑크 박스.
예.
The door.
귀여워. 베이컨.
The door.
아, 베이컨이 가짜 베이컨이겠지?
아니 진짜야,
그럼 진짜인가?
진짜야?
진짜예요, 진짜. 어.
So weird하다.
어. <clears throat> 아, 이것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Cheers.
Cheers. 예.
음.
음.
아, 이거 무난해.
음, 무난해.
음, 음.
무난한데 약간 뭐 다른 향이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음. Not bad.
메이플이에요?
아니야, glazed야.
아니, 그냥 글레이즈.
그냥 glazed야?
음.
음. 약간
이게 butterfingering?
음. 좀만 줘요.
음. 작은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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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무슨 맛이야?
왔다, 재밌다.
음. 와, 재밌다.
왔다, 재밌다.
응?
음.
맛있는데?
맛있네?
응.
안 이상해.
어.
맛있어. 음. 맛있다.
이거 뭐지?
자, 다음 코스 베이컨.
음, 좋아요.
아니, 베이컨 진짜 처음 본다, 이거.
에이.
<laughs> 이거 뭐야? 자, 이거 먹어, 조그만 거.
나 또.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아, 이거 먹어도 돼.
음.
음, 맛있네요, 그거.
그것, 아니, 이상할 줄 알았거든?
음.
아니야.
진짜 단짠이다. 찐 단짠.
어.
베이컨의 짠맛과 음.
심지어 안 이상해.
와, 이거 되게 달다. 음.
이게 위에 너무 달긴 한데
음.
베이컨 <laughs> 잘 어울리는데?
왔다, 맛있다.
자, 다음 코스.
음.
부두돌. 너무 귀엽게 생겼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왜 꽂아준 거야, 근데?
아니, 이게 뭘까? 뭘 의미하는 걸까?
왜 이거 죽이려고 칼 꼽은 거잖아.
이런 느낌.
아, 죽이려고 칼 꼽는 거야.
음, 그거, 그거. 응.
부두가 그거 아니야?
그거, 그래. 인형, 인형 저주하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야, 부두 돌이
저주
거, 그거.
그거잖아.
아, 그래서 저주의 그거구나.
아니, 피야.
오! 아!
뭘 여기다가 빨리.
아니, 피야, 피.
죽었어, 죽여버렸어.
아.
너무 새빨개.
죽여버렸어.
아, 부두돌.
아, 그러네. 저주네. 아, 그게 칼 꼽히는 그거구나.
그치. 어, 깜짝이야.
심지어 제 벽에 박았어요. <laughs> 유리창에.
소리 나는 그거지? 꽝 소리 하던데.
우리 사람 죽여서 그래.
응.
그 저기 까마귀 날아가는 거예요. 하여간 여기는 닥터도 다 카페에서 아 하면은 무조건 크림 올려줄까요?
응.
뭐 할까요? 뭐 존나 물어봐. 아니 그냥 아 하라고.
아.
<laughs> 여기는 뭐 이렇게 자꾸 카페에서 물어봐. 자꾸 힘들게. 그러니까 나같이 먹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메뉴에 써있는 대로 아무도 안 먹는 거야.
음.
그래.
아, 왜냐면 우유만 해도, 그러니까 애들은 이거 다크를 안 먹어요. 한국, 미국 애들은 다 단 거 먹어.
여기다 우유 타 먹지.
어, 아메리카노에도 우유 먹고.
아메리카노에다 막 단 거 먹든가. 음.
오늘 쉬는 날인가?
오늘 쉬는 날인가? 어제 어제는 뭔 날이었는데 오늘도 쉬는 날인가? 우리 이렇게 해서 가는 거.
음. 할랄 푸드가 많다. 어, 킬러버거 너 말한 데구나.
아, 여기도 있네.
진짜 킬릿이야 완전.
아, 진짜 맛있어.
요 박스 lunch가 싸다.
The home of the peanut butter pecan and bacon burger.
오,
제가 말한 거.
킬러버거.
근데 그거 말고도 버거가 다 맛있어요. 그냥
뭐야 설마?
네. 세상에서 가장 작은 공원. 밀 앤
예.
세상에서 가장 작은 공원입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귀여워서.
보실래요, 안에?
아니 괜찮아. 신기하다 신기해. 여기도 합법화가 된 거구나.
올해가
난 여기 맥도날드 맛있더라고.
여기 맥도날드는 한국
어이, 미국에서 가장 큰 개인 서점.
저 앞에가
미국에서 가장 큰 개인 서점. 회사가 아니고 개인 서점.
색깔로. 어, 근데 요거 거는 어 재밌는 거 지금 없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있어요. 막 fuck 트럼프하고 막 가운데 손가락 있고 막 그런 거 있어요.
예. 음. 오레곤 빅풋. 오.
화장실도 여기 어디 있네.
응, 정말로 비만이 걸리는 나
음.
아니 나는 느끼하다.
음.
됐어.
아, 이쪽 말고 저쪽에 일 층에
잘한데.
그 이제 피, 책이
Nice. 이거네. <laughs> 말이 되나 이게? 아니 켄터키 사람이 켄터키 셰프의 책을 찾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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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워드리야.
맞다고 이거? 식탁 뭐가 이렇게 귀엽냐?
아, 이것도 재밌다.
I feed all you fuckers.
컵에다가
<laughs> 귀엽다 이거.
컵에 이렇게 매달리는 거예요. <laughs> 컵에 왜, 왜 매달아? 재밌잖아. 예, 포틀랜드스럽잖아요. 이런 거 사야지.
이게 포틀랜드네.
이런 게 포틀랜드지.
어.
어.
귀여워가지고. 저거 감자칼?
아, 감자칼이야? 너무 귀엽다. <laughs> 감자칼인데 애벌레. 키친 타이머인데 frog고. Okay to fart. 역수입인데요? 맞다. I fucking love cocaine. Homie.
아, 귀엽다.
브랜드가 키니 브랜드야?
아, 강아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뭐, 뭐 아니다 보다.
아, 그냥 있는 거야.
또 이번에는 강 건너러 왔고, 또 분위기가 달라졌어. 여기는.
형 구경하실래요 한번?
이런 거 좋아하지?
네, 한번.
아기자기하고.
네. 여긴 느낌이 또 다르잖아.
오.
거리가. 아, 형 자사.
나.
아, it's more like a local artist stuff.
샵이 엄청나게 힙하다.
너무 귀여워.
It's all not company made.
어. 논스톱.
그거, 그거지, 패치.
어.
아, 이게 다 이 포틀랜드 local.
너무 귀엽다, 이거 곰도. 식사 중이야.
어, 야, 이런 것도 있네.
음.
딸기잖아.
이제.
얘는 진짜 무지겠다.
<laughs>
Homeless.
아.
You can film anything but me. You look like a.
아, 분위기 응.
이거 엄청 유명해요. 많이 다 받으시고 계잖아.
어. 와.
짠. 대박이다. 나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봐. <laughs> 이 거리도 사람. 이게 솔직히 보시면은 왼쪽에 limited edition flavors 있잖아요.
아, 아, 아.
다 맛보고 먹을 수 있어요. 다 한 입 충분. No, help you?
응. 이게 라벤더.
네. 라벤더 맛이죠.
라벤더 맞아.
진짜 라벤더 맛이야.
음, 맛있다.
맛있죠?
야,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음, 맛있어. 그러니까 음, 페브리즈 맛.
페브리즈 뿌려놓은 거 같아, 누가.
근데 너무 그렇게 첫 맛이 그렇잖아.
응, 응, 응.
네.
맞아, 맞아. 뭐?
음, 색깔 똑같은데요?
아니, 고급져.
음, 약간 승우 아빠의 들기름 아이스크림 있죠?
그렇지, 그런 느낌이네.
그런 것만 하는데요.
아.
참 포틀랜드스럽지 않아요?
이거 다른 데 못 먹겠다, 이거.
음.
우리 한 번도 웨이팅 안 했지, 오늘. 포틀랜드 명소.
싸보러 삼십팔 년 전통의.
응. 진짜.
나, 나 이렇게 사람 처음 봐.
음. Hi. Hi.
아, 그래요?
와, 진짜 크다. 이게 한 덩어리가 이게. 와. 그리고 요거는
이게 그건가 본데? 아, 김밥인가 보네. 롤이 아니라.
요거 롤 아니야?
롤이 아니야?
맛있어? 롤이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이게 크기가.
작아요.
야, 이거 근데 떡볶이 접시 아니야 이거?
절대 너무 <laughs> 초록색이면 떡볶이야.
<laughs> 와, 폭력적이다 크기가. 와, 자기 주먹 한 번만 대봐 이렇게. 와.
아니, 이거 뒤에 닫았나? 아, 일로 가나? 밥이 있는지 몰랐어. 뭘 먹네. 여기도 밥을 파는지 몰랐어.
어.
여기는 진짜 제대로 한다니까.
야, 또 나오니까 먹고 싶게 생겼네.
제대로, 제대로 한다니까 여기.
아, 진짜 완전.
갬성실이잖아.
Cheers.
그러면은 에 이거 이거 저기 저게 어디 거야? 아, 이 나무만 피하면 돼. 아저씨 다 여기네.
포틀랜드 오레곤. 포틀랜디언 완성이구나 여기가.